이천십구 년 이월 이일. 아, 이제 연휴가 시작되네요. 아, 아직까지 송어낚시, 얼음낚시가 가능한 승안낚시터에 왔습니다. 이제 뭐 송어낚시 할 데가 별로 없잖아요. 일단 오늘도 송어 잡아갖고 설 연휴에 어, 송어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, 조과가 어떻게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횟감용이야, 완전히 백 퍼센트.
아우, 색감형이네요. 아우,
횟집에 들어가는 고기라고.
그러네. 횟집고기네. 빨리 들어가 임마. 네. 아우, 야, 물고기 이쁘네.
이게 축제장 고기보다 더 좋다고.
아, 들어가.
한 마리도 안 튀어나오네.
아, 어, 왔다 왔다. 뭐야?
뭐야, 들어갔다.
둘이 키스하는 것 같은데? 아, 한 마리 놓치고 걸린 거야. 어쩔 수 없어 뭐. 어, 그냥 놓으시면 돼.
빠지지.
집어 집어. 어?
아까 되게
아쿠아텍은 안 먹던데요.
예?
아쿠아텍은 잘 안 먹어요. 어? <laughs> 놓쳤어. 고프로 촬영. 고프로 촬영 정지. 정말 좋네. 대박이야. 아, 오늘도 진수성찬입니다. 진수성찬. 아니 근데 왜 고기가 한 번에 두 마리씩 계속 입질이 와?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오지?
한 마리가 씨 알아는
어, 낚시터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, 사장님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피라미예요, 피라미. 왜냐면 얘네들이 많아갖고 배스, 배스를 넣는 거예요. 그래서 피라미 먹으려고. 찌가 가라앉지가 않아, 피라미가 많으면. 아, 엄청 춥네 날씨가.
안 사신 거예요?
자, 오늘도 송어회, 송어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송어회, 송어회.
나중에 죽으면 너 새끼 송어회 욕한다.
송어회. 전생에 알래스카 불곰이었나 봅니다. 맨날 송어회만 처먹고. 송어회, 송어회. 아. <laughs> 먼저
두 분은 한 마리씩 드시면 돼요. 안 드세요? 다 못 먹.
아, 맛있겠죠? 겁나 맛있습니다. 맛있죠? 맛있죠?
장난 아니고.
어, 이제 얼음이 얼었는데도 아지랑이가 핀 거 보면은 곧 봄이 올려나 봅니다. 낚시터도 이제 얼음이 점점 얇아지고 있네요. 이제 얼음 낚시도 얼마 안 남았네요. 길어야 이 주? 이 주 지나면은 또 일 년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얼음 낚시. 천천히 잡으세요. 천천히. 촬영 좀 하게. 놓치지만 마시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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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세요. 조심. 어, 어, 결국 한 마리 뽑으셨습니다.
아.
축하드립니다. 아, 야, 잘생겼네. 이 새끼 잘생겼네. 잘생겼어. 어우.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 일단 뭐 저는 그렇게 많이 잡지 못했고, 하긴 뭐 이 시기에 송어 잡는 게 어딥니까, 얼음 낚시로. 뭐 전체적으로 뭐 조황이 하루는 잘 나오고 하루는 안 나오고 그런다는데, 어제는 무지 잘 나왔고 오늘은 그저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내일은 엄청 잘 나오겠네요. 그러니까 내일 오시면 됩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 자, 오늘 잡은 송어로 송어구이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좀 맛있게 먹을게요. 음, 맛있겠네요.